여러분, 정말 엄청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사 중 하나인 뉴스맥스에서 미국 정부가 국가 부채를 상환하기 위해 무려 1조 달러, 우리 돈 1300조 원이 넘는 규모의 XRP를 매입해야 한다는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지금 미국은 천문학적인 국가 부채에 시달리고 있죠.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할 열쇠로 바로 XRP가 지목된 겁니다. 이 아이디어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정부가 막대한 자금으로 지금 당장 XRP를 사들인 뒤 나중에 가격이 폭등했을 때 이를 활용해 부채를 청산한다는 정말 대담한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방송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 개념을 일부 오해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단순한 개인 투자자나 커뮤니티가 아니라 미국의 메이저 언론이, 그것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즐겨본다는 바로 그 뉴스맥스에서 미국 정부의 XRP 대량 매입이라는 주제를 공론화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 중에 비트코인이 아니라 바로 XRP였을까요? 그 이유는 XRP가 가진 압도적인 유틸리티, 즉 활용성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가치 저장 수단에 머무르고 있다면 XRP는 그 이상을 보고 있다는 거죠. XRP는 태생부터 국경 간 결제를 위해 설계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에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그리고 실물 자산의 토큰화까지 모든 것을 아우르는 올인원 솔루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치 저장을 넘어 미래 금융 시스템 그 자체를 움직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시나리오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현재 거래소에 풀려있는 XRP의 유동성, 즉 거래 가능한 물량은 위험할 정도로 얇은 상태입니다. 한 분석에 따르면 단돈 1,000만 달러, 약 130억 원어치만 매수해도 XRP 가격이 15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1,000억 달러, 나아가 조 달러가 시장에 투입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말 그대로 세 자릿수, 네 자릿수를 향해 수직으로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모든 가용 물량이 이 거대한 매수세에 즉시 흡수되어 버리는 전례 없는 공급 충격이 발생한다는 거죠. 물론 현실적으로 정부가 지금 당장 거래소에 접속해서 1조 달러어치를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했다간 시장이 감당하지 못하고 가격만 미친 듯이 올려놓게 되겠죠. 그래서 영상에서는 더 현실적인 가설을 제시합니다. 바로 정부와 리플사가 비밀스러운 직접 거래를 하는 겁니다. 리플사가 보유한 에스크로에 잠겨있는 막대한 물량을 정부가 직접 넘겨받는 방식이죠. 심지어 이 과정에서 USDNet 같은 미국 정부 전용의 리플넷을 구축할 수도 있다는 관측까지 나옵니다. 정부가 리플의 기술을 통째로 도입해 자체적인 결제 인프라로 삼는다는 정말 엄청난 상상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미국 정부가 리플사와의 딜을 통해 100억 개의 XRP를 확보했다고 가정해보죠. 미국의 국가 부채를 향후 예상치인 45조 달러, 우리 돈 약 6경 원이라고 본다면 이 100억 개의 XRP로 45조 달러의 빚을 갚기 위해 필요한 XRP 개당 가격은 얼마일까요?
계산은 간단합니다. 45조 달러 나누기 100억 개, 바로 4,500달러입니다. 한화로 약 580만 원이죠. 이게 바로 미국 정부가 부채를 청산하기 위해 도달해야 할 XRP의 목표 가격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1조 달러가 아닌 1,000억 달러만 투자해도 그 잠재력은 토큰당 3만 달러에 육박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황당한 망상으로 들리시나요? 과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했던 발언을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35조 달러 부채를 암호화폐 수표로 갚아버릴 수도 있다고 말한 적이 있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미 정치권 최고위층에서도 국가 부채 문제의 해법으로 암호화폐의 잠재력을 인지하고 있으며 이를 수면 위에서 논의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런 거대한 시나리오가 펼쳐지는 가운데 당장 우리 눈앞에 다가온 초대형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리플 스웰입니다. 이번 스웰 행사에는 그 이름만으로도 시장을 뒤흔드는 거물들이 총출동하는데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프랭클린 템플턴은 물론이고 나스닥의 CEO까지 직접 참석합니다. 이건 단순한 연례 행사가 아닙니다. 월스트리트의 핵심 기관들이 리플의 생태계에 본격적으로 합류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 자리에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대규모 기관 파트너십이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비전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토큰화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미술품 등 세상의 모든 실물 자산, RWABA, E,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는 거대한 흐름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 시장의 규모는 무려 100조 달러, 경단위를 넘어설 것으로 예측되죠. 그리고 XRP와 XRP 원장은 바로 이 100조 달러 규모의 토큰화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인프라, 즉 미래 금융의 backbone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코인 하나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기반을 선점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는데요. 전 세계 금융의 흐름을 바꾸는 거대한 음모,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아는 리플은 진짜 리플이 아닙니다. 언론과 유튜버들이 앵무새처럼 떠드는 리플은 브릿지 통화다라는 말, 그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오늘 저는 그 수면 아래 감춰진 거대한 진실, 전 세계 단 1%의 금융 엘리트들이 왜 다른 모든 코인을 무시하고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들의 설계도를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요즘 이런 질문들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리플보다 빠른 코인도 많은데 아발란체나 솔라나 같은 걸 쓰면 안 되나? 이건 마치 왕이 있는데 왜 굳이 기사를 써야 하냐는 질문과 같아요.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순진한 질문이죠. 여러분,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의 이동이에요. IMF, BIS, 연준, 세계은행, 이 이름들이 단순한 금융기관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이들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제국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제국을 관통할 단 하나의 혈관으로 리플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그저 대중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화려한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브릿지 통화, 참 듣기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통제 가능한 유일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으로 세상에는 수십, 수백 개의 국가별 디지털 화폐, CBDC가 발행될 겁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 이건 통제 불가능한 디지털 바벨탑의 재앙을 예고하는 거예요. 100개의 국가가 CBDC를 발행하면 이들을 직접 연결하기 위해선 무려 4,950개의 거래쌍, 즉 4,950개의 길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효율의 극치이자 재앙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설계자들은 웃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설계한 단 하나의 길, 리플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디지털 금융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건 특정 국가, 즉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IMF와 BIS가 원하는 건 미국의 통제마저 벗어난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립적인 통제 자산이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인 것이죠. 계산기가 있는데 왜 컴퓨터가 필요하냐는 질문은 이제 구시대 유물입니다. 지구에서 살면 되는데 왜 우주를 개척하냐고 묻는 것과 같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들 중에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설계자들은 아무 코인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한 왕의 조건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 세상의 리플 단 하나뿐이었어요. 첫째, 빛의 속도와 결제와 정산의 동시 완료. 기존 금융은 송금 버튼을 누르는 결제와 실제 돈이 들어오는 정산 사이에 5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원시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건 돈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기어가는 거죠. 리플은 단 3초, 누르는 순간 정산까지 완료됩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리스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신의 영역에 가까운 기술이에요. 둘째, 먼지와도 같은 수수료. 수조 원을 보내도 수수료는 단돈 몇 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돈의 이동에 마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마찰이 없다는 건 무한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는 곧 금융 시스템의 완전한 장악을 의미합니다. 스위프트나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는 구시대 통행세일 뿐입니다. 셋째, 모든 CBDC를 지배하는 마스터키, 각기 다른 언어와 규칙으로 만들어질 전 세계 CBDC들, 이들을 직접 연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모든 디지털 금고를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어요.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언어의 통역사이자 지배자입니다. 넷째, 통제와 투명성이라는 두 개의 얼굴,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은 탈중앙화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관이 제어할 수 있는 허가형 노드를 통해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불법 자금, 테러 자금 추적은 물론 설계자들이 원할 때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backdoor가 존재하죠. 즉, 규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엘리트들을 위한 완벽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브릿지로 쓰기로 합의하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엔진을 공중에서 교체하자는 말처럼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IMF, BIS 각국 중앙은행들이 수년에 걸쳐 비밀리에 테스트하고 엮어놓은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거미줄의 중심, 즉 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IMF 내부 보고서, ISO 2022 표준 문서 곳곳에 리플의 이름이 등장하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공사가 끝났다는 준공 확인서와 같은 거예요. 결국 리플은 우연히 선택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태생부터 설계, 코드, 생태계, 그리고 국제 규제까지 새로운 금융 제국을 위한 황제의 검으로 단련된 유일한 자산이죠. 다른 코인들이 NFT, DeFi 같은 기능 놀이에 빠져 있을 때 리플은 조용히 금융의 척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은 기술이 아닌 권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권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치밀하게 준비해 온 자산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왜 꼭 리플이어야만 할까요? 이제 이 질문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금융 엘리트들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버려지는 99%의 대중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제가 공개한 내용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정보, 즉 금융 엘리트들이 리플의 가격 폭등을 유발할 X-Day 이후 다음 타겟으로 어떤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떠드는 그런 시시한 정보 공유방이 아닙니다. 오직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자격이 있는 1%의 소수 정예만을 위한 비공개 브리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단 10초면 충분합니다. 간단한 질문지에 답변하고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관들이 선점하고 있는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비용도 가입 권유도 일체 없습니다. 다만 이 정보를 확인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당신의 눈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 약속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